M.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의 오토가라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최신형 한국 해군의 미래형 항공모함, 바로 ROKS 장흥 썬더블레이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한국 해군이 차세대 전략 전력을 위해 개발한 고성능 항공모함으로 첨단 기술과 미래적 설계를 결합한 상징적인 전투 플랫폼입니다. 삼. 이 항공모함은 강력한 함재기 운용 능력과 최신 센서 시스템을 통합하여 현대 해상 전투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 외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붉고 하얀 컬러 조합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도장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기술력과 정체성을 강조하는 상징적 디자인입니다. Perspective 사. 이 항공모함은 제백사 세대 전기 고형의 미래형 장기적 설계를 개발한 독특한 조복서의 지정입니다. 선체는 수많은 실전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파도를 가르는 첨단 유체역학적 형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팡 이육. 특히 항공모함의 선수부는 공격적인 각도와 단단한 구조를 갖추고 있어 미래 전장을 대비한 디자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Perspective 칠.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상부 비행갑판 위에 다양한 종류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자동 배치 시스템으로 효율적인 출격 준비가 가능합니다. Perspective 오. 레이더 마스트는 기존 한국 해군 함정보다 훨씬 향상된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 더욱 넓은 작전 반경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Perspective 구. 내부의 전투 지휘센터는 초고속 네트워크와 에이아이 기반 분석 시스템을 갖추어 빠르고 정확한 전술 판단이 가능합니다. Perspective 십. 햄, 이 항공모함은 단순히 전투 플랫폼을 넘어 타국 해군이 본받고 싶어하는 기술적 기준을 제시하는 미래형 구조물입니다. Perspective 십일. 선체 측면에서는 강철과 복합 소재가 조합된 특별한 외벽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경량화와 강도 상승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십이. 엔진 시스템 또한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장시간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십삼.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극한 환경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악천 후에서도 고효율 작전이 가능합니다.
십사. 비행갑판은 넓고 잘 정돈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다수의 전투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는 설계를 자랑합니다. 십오. 조종사와 승조원들의 편의성과 안전을 위한 내부 설계도 매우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육. 또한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해상 전투뿐 아니라 긴급 인도적 작전에서도 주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십칠. 동시다발적으로 다양한 항공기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함재기 엘리베이터도 속도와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십팔. 전자전 시스템은 새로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된 차세대 장비로 적 레이더 교란 능력이 매우 강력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 항공모함이 한국 해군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대양 해군으로 도약하려는 대한민국의 의지를 상징하는 핵심 전력입니다. 이십일. 수직 이착륙기와 고속 드론까지 운용할 수 있는 장비가 설치되어 미래형 전투 환경에 완벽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갑판 아래 공간은 체계적 정비와 속도 위주의 설계를 통해 매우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함 탐지 시스템은 광역 스캔이 가능하며 해상뿐 아니라 공중 위협도 빠르게 탐지합니다. 이십사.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다양한 해군 연합훈련에서도 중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항공모함 후미에는 고출력 추진 시스템과 항적 감소 설계가 적용되어 은밀한 작전에도 대응 가능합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무력이 아니라 전략적 외교, 국방기술력, 군사적 억지력을 대표하는 자산입니다. 이십칠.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도 과거 대비 훨씬 개선되어 장기간 작전에서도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십팔. 비상 상황을 고려한 탈출 시스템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고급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복합 임무 수행형 항공모함으로 다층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십. 전투기 이륙 시스템은 전략 효율을 극대화하여 단시간에 다수의 함재기를 출격시킬 수 있습니다. 삼십일. 함정의 통신 시스템은 국제연합작전 플랫폼과도 완벽히 연동됩니다. 삼십이. 내부 제어 시스템은 대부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에이아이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작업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삼십삼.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전방위 미사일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해상에서 다층 방어를 구현합니다. 삼십사. 현대전에서는 정보전이 중요하며 이 항공모함은 이를 완벽히 대비한 설계를 갖고 있습니다. 삼십오. 연료 효율성 또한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며 장기 해상 작전에서도 큰 강점을 제공합니다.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한국 해군의 전략 심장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훈련, 작전, 정비 등 모든 측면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함선이 아시아 해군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국제 해군 기술 전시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미래 지향적 무기 체계를 시험하는 플랫폼 역할도 함께 수행합니다. 미적 디자인과 기능적 설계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대한민국 해군 기술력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이 함선은 단순히 크기만 큰 항공모함이 아니라 첨단 시스템의 집약체입니다. 한국 방위산업의 성장과 연구 성과가 집약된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흥 썬더블레이드의 전투 능력은 여러 시뮬레이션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다수의 드론을 활용한 군사 네트워크 통합 능력도 특징적입니다. 이 함선은 지상, 해상, 공중작전을 하나로 묶는 허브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국가 전략에 있어 핵심 요소이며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인정받는 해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함선은 그 상징입니다. 앞으로 장흥 썬더블레이드는 다양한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국의 오토 가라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OK 장흥 썬더블레이드에 대한 더 깊은 정보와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